정가은 측 이 년의 결혼 생활 마무리 딸은 정가은이 양육. 점. 방송인 정가은이 결혼 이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 이십육 일 정가은 소속사 더블브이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결혼한 정가은은 그동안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원만한 합의를 거쳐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여숙여 기간을 걸쳐 법적인 절차 역시 마친 상황이며 슬하의 딸은 정가은이 양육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정가은과 그의 남편은 원만한 이혼 합의로 각자의 길을 응원키로 했다. 마지막으로 향후 정가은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방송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라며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정가은과 그의 남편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결혼, 같은 해 딸을 출산했다. 다음은 더블브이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더블브이 굿티핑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배우 겸 방송인 정가은의 이혼과 관련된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결혼한 정가은은 그동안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원만한 합의를 거쳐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숙려 기간을 걸쳐 법적인 절차 역시 마친 상황이며 슬하의 딸은 정가은이 양육하게 되었습니다. 부부의 연을 잘 지켜가고 싶었지만 다름의 벽을 넘지 못하고 이처럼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비록 다른 길을 걷게 되었지만 각자의 길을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오랜 시간 많은 고민을 거듭하고 대화를 나눈 끝에 내린 선택이니만큼 넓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향후 정가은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방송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모든 분들께 좋지 못한 소식으로 심려를 끼치게 되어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